오늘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계속해서 말해왔던 모든 영광스러운 단어들이 그 의미가 많이 퇴색, 퇴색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말의 무게가 엄청 가벼워져 있습니다. 이 은혜니 화목이니 속량이니 구속이니 하는 그 하늘에서 내려온 그 신령한 단어들은 이 세상의 단어들과 일대일로 결합하여 참을 수 없이 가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미 은혜와 그 평화가 사라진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너무나 진부하게 느껴지는 그런 대체되는 신선한 단어를 찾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적인 사랑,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은 이 그냥 세상 사람들의 관념에 있는 그 사랑의 의미로 축소되었고 더 축소되어 가지고 뭐 주고받기식의 무조건적인 사랑과는 정반대에 있는, 원수 사랑과는 정반대에 있는 주고받기 윈윈의 사랑으로 그냥 의미가 축소되어 버렸습니다. 이 전, 이 평화는 어떻습니까? 평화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오늘날 세상 사람들과 교회가 추구하는 평화는 이 앞으로 에베소서를 통해서 공부하겠지만 사실 어느 정도로 축소되는 거면 단지 전쟁 없고 다툼 없고 서로 가면을 쓰고 악수하는 정도, 그 이상 기대도 안 하는 평화가 돼요. 예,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은혜와 평화의 무게를 알고 있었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렇게 이 은혜와 평화의 그 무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무게입니다. 또는 십자가의 무게입니다. 근데 여러 간증들, 여러 간증들, 은혜의 간증들, 평화에 대한 간증들, 평강에 대한 간증들, 또 우리 저와 여러분 간의 어떤 대화, 혹은 저의 설교, 이 목사들의 설교에서 내뱉어지는 그 은혜와 그 평강이라는 그 단어는 얼마나 참을 수 없이 가볍게 되었습니다. 이 세상은 진정한 은혜와 진정한 사랑을 갈구하고 있는데, 진정한 평화를 너무나 바라고 있는데, 우리는 전혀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못합니다. 소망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